LG 트윈스는 시즌 초중반 한화 이글스가 일 위를 달리며 최대 오 점 오 게임 차까지 벌어지자 조급함을 벌였습니다. 팀 내부에서는 올해보다는 이천이십육 년을 우승 목표 시점으로 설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후반기 들어 LG의 기세는 달라졌습니다. 연승 행진을 이어가며 한화를 추월했고 정규리그 일 위를 확정지었습니다. 이후 한국 시리즈에서도 한화를 상대로 사 승 일 패의 성적으로 승리하며 징검다리 우승에 성공했습니다. LG는 원래 내년 시즌을 진정한 우승 적기로 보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마무리 투수 고우석 선수의 복귀 가능성이었습니다. 고우석은 이천이십삼 년 우승 이후 포스팅을 통해 미국 진출을 시도했지만 여러 팀을 거치며 빅리그 무대를 밟지는 못했습니다. LG는 그가 복귀한다면 현재 마무리를 맡고 있는 유영찬 선수가 셋업맨으로 이동해 불펜 전력이 한층 탄탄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LG는 선발과 타격, 수비에서 리그 최고 수준의 전력을 자랑합니다. 다만 불펜 보강이 과제로 지적돼 왔고 이에 따라 구단은 선발프의 최원태 대신 불펜 자원 장현식을 영입하며 내년 시즌 이 연패 도전에 나설 계획입니다. LG 트윈스는 내년 시즌 이 연패를 목표로 전력 보강 계획을 세워왔습니다. 하지만 마무리 투수 고우석 선수가 메이저리그 재도전을 구단에 알리면서 계획의 일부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또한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 김현수 선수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어 케이티로 이적하면서 전력 누수가 불가피해졌습니다. 리그 최강 수준의 타선을 갖춘 LG지만 김현수가 빠진 타선의 무게감은 분명 다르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LG는 현재 샐러리캡 문제로 인해 외부 영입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박동원, 홍창기 선수와 다년 계약을 추진 중이고 앞으로도 주요 선수들의 에프에이 자격 취득이 예정되어 있어 구단 운영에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펜 보강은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아시아 쿼터로 영입한 라크란웰스 선수를 비롯해 군 복무를 마치고 복귀한 이민호, 김윤식 선수가 마운드 전력에 힘을 보탭니다. 웰스 선수는 올 시즌 키움 히어로즈에서 대체 외국인 선수로 뛰며 안정된 피칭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현재 LG 선발진은 치리노스, 톨허스트, 임찬규, 손주영, 송승기 등 다섯 명이 주축을 이루고 있어 웰스는 육선발 체제나 중간 선발 로테이션 요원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민호와 김윤식 선수 역시 대체 선발 또는 불펜으로 유연하게 기용될 전망입니다. 올 시즌 LG 트윈스는 대체 선발 자원이 부족해 선발 투수들의 체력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내년 시즌에는 복귀 선수와 새 전력의 합류로 여유 있는 로테이션 운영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선발 투수들은 경기 중 더 많은 이닝을 소화하거나 투구수를 늘릴 수 있게 됐고 자연스럽게 불펜 투수들의 부담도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LG는 마무리 투수 고우석의 부재라는 변수를 안고 있지만 대체 선수들의 합류로 불펜의 불안 요소를 상당 부분 해소했습니다. 특히 올 시즌 김영우 선수가 필승조로 성장한 것처럼 새로운 유망주들의 등장도 기대를 모읍니다. 한편 정규리그에서 LG와 선두 경쟁을 벌였던 한화 이글스는 주력 외국인 투수 폰세와 와이스가 팀을 떠나면서 전력 공백이 생겼습니다. 이는 LG에게 다소 유리한 요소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최형우 선수를 영입하며 타선을 강화했지만 LG 역시 안정된 전력을 유지하면서 내년뿐 아니라 당초 목표였던 이천이십육 시즌 우승 도전 계획을 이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LG 트윈스는 선수단 운영의 폭을 넓히며 전력 균형을 맞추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내년 시즌에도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이유입니다. 프로야구 팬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케이비오가 오늘 이천이십육 신한 솔뱅크 kbo 리그 정규 시즌 일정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정규 시즌은 팀당 백사십사 경기씩 총 칠백이십 경기로 진행됩니다. 개막전은 오는 삼월 이십팔일에 열리며 이천이십오 시즌 최종 순위 상위 다섯 개 팀의 홈구장에서 개막 경기가 치러집니다. 이에 따라 잠실에서는 LG 트윈스와 케이티 위즈, 대전에서는 한화 이글스와 키움 히어로즈, 문학에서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기아 타이거즈, 대구에서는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 자이언츠, 그리고 창원에서는 엔씨 다이노스와 두산 베어스가 각각 맞붙게 됩니다. 어린이날 경기는 격년제 원칙에 따라 진행됩니다. 잠실, LG 두산, 문학, 에스에스지 엔씨, 수원, 케이티 롯데, 광주, 기아 한화, 대구, 삼성 키움 등 다섯 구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올스타전은 오는 칠월 십일일에 열립니다. 휴식기는 십 일부터 십오 일까지 육 일간 이어지며 이후 십육 일부터 시작되는 사연전을 기점으로 정규 시즌 후반기가 펼쳐집니다. 개막 이 연전과 올스타 휴식기 직후의 사연전을 제외한 모든 경기는 삼 연전으로 편성됩니다. 이에 따라 오는 구월 육일까지 팀당 백삼십오 경기가 우선 편성되며 우천 등으로 취소되는 경기와 함께 남은 마흔다섯 경기, 팀당 아홉 경기는 추후 일정이 확정됩니다. 한편 이동 거리와 마케팅 요소를 고려해 LG, 삼성, 엔씨, 기아, 키움은 홈 칠십삼 경기, 원정 칠십일 경기로 편성됐습니다. 다른 팀들은 반대로 홈 칠십일 경기, 원정 칠십삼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시즌에도 각 팀의 전략과 팬들의 열기가 어우러질 프로야구 개막이 기다려집니다. LG 진짜 대단하다.
올해는 기적 같은 시즌이었지만 내년엔 완벽한 왕조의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고우석이 돌아오면 불펜이 훨씬 든든해지겠네요. 그래도 지금 전력도 충분히 강합니다. 김현수 선수의 이적은 아쉽지만 LG는 늘 새로운 스타를 만들어내는 팀이라 믿어요. 웰스 영입 진짜 신의 한 수인 듯. 선발진 depth가 엄청 탄탄해졌네요. 고우석 없는 불펜이 올해도 이 정도였는데 복구하면 그야말로 완전체. LG는 항상 차근차근 준비하는 팀이라 좋아요. 내년에도 화이팅입니다, 트윈스. 정규리그부터 한국 시리즈까지 완벽했던 시즌. 팬으로서 너무 행복했어요. 선수들 다들 고생 많았어요. 내년에도 다치지 말고 멋진 경기 보여주세요. 이민호, 김윤식 복귀 소식 들으니 벌써부터 시즌 개막이 기다려집니다. LG는 진짜 팀 분위기가 좋아요. 팬들도 선수들도 하나 된 느낌. 한화와의 라이벌 구도 너무 재밌었어요. 내년에도 명경기 부탁드려요. 고우석이 돌아오면 LG 마운드는 리그 최강 확정이지요. LG 야구는 늘 믿음이 갑니다. 선수들 다 성장하는 모습이 보여요. 감독님 리더십이 진짜 빛났던 시즌이었어요. 전술 하나하나가 예술이었네요. 삼성도 강해졌지만 LG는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팀. 또 한 번 우승 가자. LG 팬으로 산다는 건 행복입니다. 내년에도 웃을 준비 완료. 트윈스의 야구는 언제나 품격이 느껴집니다. 팬심 변치 않아요.